평화상을 수상했고 남아프리카 공화국 대통령을 지낸 넬슨 만델라를 꼽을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는 정치적으로 박해를 받아 43살 때 투옥되어 27년이라는 오랜 시간 동안 옥살이를 하다가 그의 나이 70세에 출옥하였습니다. 오랜 투옥 생활과 70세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건강함을 잃지 않고 있어서 한 기자가 그에게 질문했습니다. 다른 사람들은 5년만 감옥살이를 해도 건강을 잃고 나오는데 어떻게 27년 동안 감옥살이를 하고서도 이렇게 건강할 수 있으셨습니까? 그는 대답하기를 나는 감옥에서 하나님께 늘 감사했습니다. 하늘을 보고 감사하고 땅을 보고 감사하고 물을 마시며 감사하고 음식을 먹으며 감사하고 강제 노동을 할 때도 감사하고 늘 감사했기 때문에 건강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. 참으로 귀한 믿음의 고백이 아닐 수 없습니다. 어떻게 고난과 역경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을까요? 그것은 자기가 누구인지를 그리고 자기 삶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알 때 어떤 환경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. 다시 말해서 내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며 내가 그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라는 믿음을 가지고 내 삶을 주님의 눈으로 볼 수 있을 때 고난의 역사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과 주님의 인도하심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감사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하나님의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다고 하신 것입니다. 위대한 신앙의 인물들이 이런 관점을 가지고 감사하며 살아왔던 것입니다. 성경은 말씀합니다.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. 주님 안에서 주님의 눈으로 자기 자신과 삶을 새롭게 보심으로 감사하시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